반갑습니다. 지금이땅 이소장 입니다. 오늘은 금성면 학미리 마을 입구에 위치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밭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을 입구에서 지금 이 땅까지는 이백삼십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우측에 있는 교회를 지나서 마을 진입하기 전에 좌측으로 백 미터 정도 가면 지금 이 땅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진입하는 도로의 폭이 넓어서 큰 차량 진입하는데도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. 드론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성산 자락 아래 마을이 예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이 차선 도로에서 이 땅까지는 직선거리로 칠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땅 옆에는 비닐하우스와 농막이 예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이 땅 지주분께서는 주말에 오셔서 과수농사를 짓고 계십니다.
드론 영상에서 보니 땅의 윤곽이 확실히 보이며 땅의 모양이 반듯하여서 헛슬이 없어 보입니다. 지금 이 땅 앞에는 전봇대가 있어 전기 인입도 용이합니다. 지금 이 땅은 마을 입구에서 이 땅까지는 이백삼십 미터 거리에 있으며 이 차선 도로에서 직선거리는 칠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땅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축이 사십 퍼센트 됩니다. 평수는 삼백삼십팔 평입니다. 지금 이 땅은 트랙터로 밭을 일구고 있는 중이며 밭에 거름을 많이 하여서인지 토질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. 어떠한 작물을 재배하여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땅은 이 차선 도로와 마을이 인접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. 주말 농장이나 귀촌하기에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오늘은 의성군 금성면 학미리 마을 입구 이 차선 도로 인접한 밭을 보았습니다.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천백십구 제곱미터입니다. 평수는 삼백삼십팔 평이며 계획관리지역이므로 건축이 사십 퍼센트 됩니다. 매매 가격은 오천이백만 원입니다. 지금 이 땅은 마을 입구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으며 귀농, 귀촌, 주말농장하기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많은 분이 임장하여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